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여인천하 시대, 조선의 여주, 아들인 왕에게 회초리를 들었다 하며 수렴청정하면서 왕의 권력을 휘두르는 왕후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 11대 중종의 이계비 문정왕후입니다. 그녀가 묻혀있는 곳은 태릉인데요. 그 유래와 의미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지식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태릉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전 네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요. 태릉 숯불갈비, 태릉 푸른동산, 태릉 선수촌, 태릉 육군 사관학교가 생각이 납니다. 이제는 숯불갈비집과 수영장이 있었던 태릉 푸른동산은 없어졌고, 태릉 선수촌은 진천으로 옮겨가고 일부 연구소 등의 시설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길 건너편에 육군사관학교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얼마 전 일요일 태릉을 방문하여 우리문화 숨결이라는 봉사단체의 궁궐 길라잡이 해설사의 해설을 들었습니다. 해설사의 안내를 받으면서 능침까지 올라가는 행운을 얻었죠.
서울 시내에 있는 5대 궁궐하고
구독자 여러분, 아직까지 썰래발TV를 구독하지 않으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문정왕후 하면 생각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여러 드라마에 많이 방영되었지만 2001년 SBS에서 방영된 대하사극 탤런트 전인화 씨가 주연한 여인천하가 생각이 납니다. 경빈 박씨 역의 도지원 씨의 메이야가 많이 회자된 드라마이기도 하지요. 미천한 신분에서 정경부인이 된 정난정과 그녀의 도움으로 천하를 호령하게 된 철의 여인 문정왕후의 파란만장한 일대기를 그린 드라마이지요. 그 문정왕후가 잠들어 있는 곳이 태릉이며 서울시 노원구에 있고 단릉으로 되어 있습니다. 태릉은 왕후의 능이지만 일반 왕릉 못지않게 능역이 넓고 석상의 규모도 아주 큽니다.
다른 왕릉에 가시면 참나무도 많이 여기 나무가
당시 왕후의 능에는 병풍석을 설치하지 않았으나 태릉에는 병풍석을 두르고 난간석을 설치하였습니다.
특이하게 편백나무가
이는 문정왕후의 권력이 얼마나 컸는지 가늠해 볼 수 있는 대목이지요. 생전의 문정왕후는 남편인 중종 곁에 묻히려는 의지를 강력히 나타내었다고 합니다.
중종은 본래 제1계비인 장경왕후와 동원 이강릉으로 하여 고양군 서삼릉에 있었지요. 그런데 1562년에 문정왕후는 사후에 남편 옆에 묻히고자 중종만 광주, 지금의 서울, 강남, 아버지 성종의 능인 선릉 옆으로 천릉하고 정릉으로 하였습니다. 1565년 문정왕후가 창덕궁 소덕당에서 65세 나이로 승하하자 명종은 문정왕후의 상례를 대왕의 예를 갖추도록 명하였습니다. 그리고 문정왕후의 뜻에 따라 능호를 신정릉이라 정하고 중종 곁에 능침을 마련하려 시도하였죠. 그러나 새로 조성된 정릉은 지대가 낮아 장마철마다 강이 범람하여 침수가 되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막상 구덩이를 파보니 넓고 깊게 돌이 박혀 뽑아낼 수도 없었기 때문에 다른 곳을 물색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도감이라는 것 임시 기구예요.
명종은 도성의 동쪽으로 10리쯤 거리에 있는 대방동이 거리도 가깝고 후손이 번성할 곳이라 하여 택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시 기구로서 삼도감을 인근 국장 3명에 만드는데요. 인근 시설
결국 문정왕후는 중종의 곁에 묻히고 싶었던 바람을 이루지 못하고 도성의 동쪽 노원군 대방동에 단릉으로 자리잡고 능호를 태릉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서 거기에 임금 시설을 놓고 그다음에 문상하면 국밥은 되겠죠. 그다음에 국장은 장례식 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 결국 중종은 왕비가 3명이나 있었으나 아무도 같이 있지 못하고 각자 따로따로 잠들어 있습니다. 참고로 그 후 태릉 동쪽에 그녀의 아들 명종과 인순왕후 심씨의 강릉이 뒤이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를 합하여 태강릉이라 부르며 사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문정왕후의 남편은 11대 중종입니다. 연산군의 배다른 동생 진성대군이지요. 연산군의 폭정으로 1506년에 중종 반정이 성공하자 임금으로 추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첫 왕비인 단경왕후는 연산군의 처남인 신수근의 딸로 반정 세력들의 그 왕비를 궁에서 내쫓을 것을 주장하였지요. 결국 중종은 왕비인 단경왕후 신씨를 7일 만에 폐위하여 사가로 내보냈습니다. 이후 윤여필의 딸인 장경왕후가 제1계비로 책봉하였으나 장경왕후는 인종을 낳고 산후병으로 사망하였으며 다시 윤지임의 딸인 문정왕후를 제2계비로 책봉되었습니다. 문정왕후는 중종과의 사이에 명종 등 일남 사녀를 낳았습니다. 결국 인종이 일찍 사망하고 자신의 아들 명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자 국왕의 모후로서 8년간 수렴청정을 하였습니다.
이로써 정치의 실권을 장악하게 되었는데요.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을사사화를 일으켜 많은 사림들을 축출하였습니다. 또한 불교에 관심을 두어 과거를 통해 승려를 뽑는 성과를 부활시키는 등 불교를 크게 후원하여 반성리학적 혁신정치의 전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수렴청정이 끝난 후에도 계속 외척들이 정사를 좌우했습니다. 야사에 의하면 아들 명종이 말을 안 들으면 뺨을 때리거나 회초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명종을 마마보이 임금이라고 비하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제 태릉에 관한 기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1788년에 기록된 춘관 통고에는 태릉 능상 아래 백보 지점에 정자각이 있고 그 오른쪽에 수라창이 있으며 맞은편에 수옥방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자각에서 남쪽으로 74보 지점에 홍살문이 있으며 서쪽으로 158보 위치에 안양청과 제실, 전사청 등이 있고 홍살문의 남쪽으로 200보 지점에 연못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태릉에는 정자각, 수복방, 홍살문만 남아있고 수라청과 제실, 전사청, 연못 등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해설사 선생님과 함께 능침 공간으로 올라갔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정말 웅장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능침은 국조 오래의 능제에 따르고 있어 봉분에는 병풍석과 난간석을 둘렀습니다. 병풍석에는 구름 무늬와 12지신을 새겼고 만석에는 12간지를 문자로 새겨 놓았습니다. 원래 12간지가 문자로 쓰기 시작한 것은 병풍석을 생략하고 난간석만 조성할 때 12지신상을 표현하기 위한 것인데 태릉을 시작으로 12지신상과 문자를 함께 새기는 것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 밖에 석양, 석호, 장명등, 혼유석, 망주석, 문무석인, 석마 등을 봉분 주위 앞에 배치하였습니다. 특히 문무석인은 313cm로서 크기가 상당했으며 귓볼에 귀고리 구멍이 있는 것이 특이하였습니다. 오늘은 왕후의 능으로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가지고 있는 조선 11대 중종의 제2계비인 문정왕후가 잠들어 있는 태릉에 대한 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